안녕하십니까, 정강입니다. 먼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안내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 방송 채널을 처음 기획할 때의 의도는 흙에서 캐낸 인문학이었는데요. 영상을 제작하고 실방을 하다 보니 기획 의도와는 다르게 농사와 인문학이 겉돌기만 하고 어우러지지가 않더군요. 그래서인지 인문학 영상을 올리면 농사 구독자가 떨어져 나가고 농사 영상을 올리면 인문학 구독자가 떨어져 나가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에서는 농사와 여행 영상만 올리고 채널을 하나 더 만들어서 인문학과 문학 전문 채널로 운영해 볼까 합니다. 새로 개설한 인문문학 채널은 영상 아래의 설명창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관심 있는 분들은 그쪽 채널을 방문하여 구독도 해주시고 시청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창작과 영상 제작을 겸하고 농사까지 짓다 보니
시간상 제약으로 많은 영상을 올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영상 제작에 매달리면 창작의 집중도가 떨어져서 창작할 때는 창작만 하고 여유가 생기면 영상을 제작하는 형편입니다.
거기에다 요즘은 건강상의 문제로 병원까지 다니고 있어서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렇더라도 수익 창출에 신경 쓰지 않고 꾸준히 채널을 운영해 볼 생각이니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소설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몇 해 전 참으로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서울 중심의 문화를 타파하기 위해 지역 문인들이 뜻을 모아 출판사를 설립하고 지역 출판운동을 펼치고 있다는 소식이었는데요. 김용택, 안도현, 유강희 시인, 그리고 이병천, 김병용 소설가 등이 참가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접한 여의 신문기사에서 저는 낯익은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시인이자 소설가이며 출판 편집인인 김완준님이 예의 출판사 초대 대표로 초빙되었다는 것이 그것인데요. 김완준님은 여행 전문 소설가로서 여유만 생기면 해외를 떠돈다는 얘기를 어느 회의에 참석했다가 얼핏 들은 터였기에 저는 무의식적으로 김완준님이 지금 있어야 할 곳은 동남아 어디쯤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해외가 아닌 지방의 어느 도시 출판사 사무실에서 인터뷰한 기사는 그래서 제게 사뭇 새삼스럽게 다가왔던 듯합니다. 그 후 몇 번 만나며 그로부터 지역 출판운동에 대해 몇 마디 들을 기회가 있었는데요.
지역을 뛰어넘어 전국적 출판사로 도약하며 출판사 이름을 딴 모악시 인선, 그리고 시창작 교재격인 시인수업 시리즈를 기획하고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후 계속 들려오는 소식으로는 예의 출판사가 책만 출판하는 것이 아니라 우석대 문창과와 손잡고 현장 실습과 출판 실무 강의 등을 추진할 뿐 아니라 출판 편집인까지 육성한다더군요. 참 멋진 일을 하고 계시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런 그가 이 어려운 시기에 소설집을 출간했다는 반가운 소식이 또 들려왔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제목이 열대의 낙원입니다. 소설집은 표제작 열대의 낙원을 비롯하여 루앙 프라방 가는 길, 중독, 겨울시인, 예언자의 꿈, 세 사람이 만났다, 그 들판의 행방, 이렇게 일곱 편의 단편 소설이 실려 있는데요. 각 작품들에 대한 소설가 김병용님의 발문을 빌리자면 표제작 열대의 낙원은 갑작스러운 혈육의 죽음으로 시작된 여행 이야기, 루앙 프라방 가는 길은 실수의 대가치고는 너무 가혹한 불치의 질환 이야기, 세 사람이 만났다와 중독은 예측할 수 없는 자기 파멸 욕구, 그리고 예언자의 꿈은 거대한 환멸과 증폭되는 의심과 자기만의 함정, 그 들판의 행방은 한 시절을 사는 인간으로서 예상할 수도 감당할 수도 없이 연속적으로 터져나오는 불운, 겨울 시인은 몸과 마음, 현실과 이상이 분리된 시대를 살아가는 인간에게 도래하는 선택의 시간 이야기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김완준 소설집 열대의 낙원을 읽으며 가장 먼저 든 생각이 역시 여행 전문 소설가이구나 였습니다. 그리고 소설을 읽어가면서 다양한 문체적 실험을 해온 김완준 소설가님의 창작 흐름을 볼 수 있어서 큰 소득이었습니다.
그리고 김완준 소설가님의 불친절한 친절처럼 느껴지는 특이한 창작 기법 또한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역시 여행 전문 소설가라는 생각이 들게 한 작품은 표제작 열대의 낙원과 루앙 프라방 가는 길이었는데요. 두 작품 다 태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중 열대의 낙원을 소개하자면 풀문 파티에서 만난 형의 여자, 즉 형수의 불운, 그녀의 불춘과 진혼제가 가슴을 뭉클하게 하며 긴 여운을 남기는데요. 쌍둥이 형과의 이야기는 길고 그 형의 죽음과 함께 다가온 소녀 같은 형수의 이야기는 짧지만 왠지 써지지 않은 다음 부분의 이야기가 더 길게 느껴지는 인상 깊은 소설이었습니다. 이를테면 정작 써야 할 부분을 생략하고 그 생략된 부분을 독자가 상상으로 쓰도록 장치해 놓았다고나 할까요?
김완준 소설가님이 풀문 파티에 대해 쓴 장편소설도 있습니다. 더 풀문 파티라는 제목의 여행자 소설인데요. 그 장편도 인상 깊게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김완준 소설가님의 문체 실험의 창작 흐름이 도드라진 작품으로 겨울 시인과 중독을 들 수 있겠는데요. 겨울 시인은 저보다 약간 앞선 세대의 가난한 문학 청년이 팔십 년대쯤으로 보이는 시대적 배경에서 신춘문예를 준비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창작 공간에는 구겨진 의식을 담고 있는 휴지통, 그 휴지통을 통해 나의 의식을 엿보고 간섭하는 보이지 않는 눈이 있습니다. 군사정권 치하에서도 살아남아야 하는 시는 그래서 더없이 추운 겨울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 소설에서 이야기의 흐름보다는 소설가님의 시적인 문체에 더 빠져들었습니다. 어슴푸레 떠오르는 초등학교 미술시간 즐겨 그리던 그림이 있었지. 첫눈 내린 들녘처럼 새하얀 도화지 위에 채도가 낮은 순서대로 크레파스를 덧칠해가다 마지막에 온통 검은색으로 칠한 뒤 손톱으로 살살 긁어내면 손톱이 긁고 지나간 자리마다 먼저 칠했던 색들이 조금씩 모습을 드러냈지. 전봇대에 이마를 댄 채 두 눈을 꼭 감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열 번 외치다 뒤돌아서서 어딘가에 몸을 숨기고 있을 친구들을 찾아 나서는 순례처럼 떨리는 마음으로 여기에는 무슨 색이 숨어 있을까 콧잔등이 닿도록 도화지에 머리를 박고 조심스레 손톱으로 긁어대다 빨간색이 나오면 해를 그리고 초록색이 나오면 풀밭을 그리고 노란색이 나오면 노란 개나리꽃 무덤을 그리고 그러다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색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면
도화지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무지개로 채우곤 했지.
그러고 보니 김완준님은 매일신문 신춘문예에 당선된 시인이었네요. 그 다음은 겨울시인과 전혀 다른 문체로 쓰인 중독이라는 작품인데요. 그 패널은 흑백사진 한 장 들어있는 그 패널은 목 위와 무릎 아래가 잘린 두 사람의 신체를 찍은 사진이 들어있는 그 패널은 청바지 차림의 아랫도리와는 달리 아무것도 입지 않은 상체의 가슴을 통해 한 사람은 남자이고 다른 한 사람은 여자임을 알 수 있는 사진이 들어있는 그 패널은 서로의 사타구니 깊숙이 손을 집어넣고 있는 포즈의 사진이 들어있는 그 패널은 지금 나를 빤히 쳐다보고 있다. 왜일까? 패널을 보고 있는 내 몸이 한증막 속에 들어온 것처럼 더워지는 것은 슬그머니 고개를 돌려 옆자리를 쳐다본다. 놀랍게도 사자갈기 모양의 헤어스타일을 한 여자애가 나를 빤히 쳐다보고 있다. 문어의 빨판처럼 끈끈한 시선으로 여자애는 내 얼굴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다. 얼마나 오랫동안 여자애가 나를 지켜보고 있었는지는 알 수 없다. 나는 슬그머니 자리에서 일어나 화장실로 간다. 오줌이 마려운 건 아니지만 자리에 앉아 있을 수가 없다. 뒤의 소설 중독은 겨울 시인과 달리 짧고 강렬한 문체로 화자의 시선을 따라 흐르는 영화 필름처럼 썼습니다. 꾹꾹 눌러 쓴 육필원고에서 톡톡 탁탁 컴퓨터 자판으로 넘어오는 듯 그의 문체도 시어적 문체에서 영상적 문체로 흐른 느낌이었습니다. 이 소설집에 실린 단편소설 일곱 편은 오래전에 쓴 것도 있고 최근에 쓴 것도 있기에 이런 문체의 흐름을 확인하며 읽는 것도 또 다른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의 특이한 창작 기법을 말하자면요. 하나의 에피소드가 의식의 흐름을 먼저 따라가서 저만치 멀어진 후에 배경을 설명하는 방식인데요. 이를테면 예언자의 꿈이라는 작품에서 나의 망막을 온통 물들이고 의식마저 파랗게 적셔버리는 푸른색, 푸른 물방울 무늬. 이 세상의 모든 생물들이 일제히 세포 분열을 일으키며 분자 하나하나가 방울방울 하늘로 날아오르는 것 같은 전율이 나의 전신을 관통하고 있었다. 이제 갓 스물이 넘었을까? 어쩌면 더 어린지도 모른다. 그만큼 상큼한 모습이었다. 바람의 자락을 잘라 묶은 것처럼 나풀거리는 머리칼을 하고 있었다. 내 몸의 모공들이 일시에 입을 다물고 의식의 갈피들은 숨가쁘게 뒤척였다. 내가 술을 마시다 깜짝 놀란 것은 푸른색 물방울 무늬 원피스를 입은 여자 때문이었다. 그 여자는 등산객들 틈에 섞여 이제 막 광장 입구로 들어서고 있었다. 여기서처럼 푸른색 물방울 무늬 원피스를 입은 여자를 먼저 말하지 않고 푸른색 물방울 무늬에 대한 묘사를 길게 한 후 비로소 그 무늬의 원피스를 입은 여자에 대해 말하고 있다는 점이 그것입니다. 거의 모든 작품에서 이러한 불친절의 친절 기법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읽다 보면 이 소설가가 뭘 말하고 있지라는 궁금증에 독서에 더 집중을 하게 되는데요. 이야기를 더욱 흥미롭게 만드는 장치임에 분명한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이상 소설가 전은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